장여사의 정원입니다. 장여사의 정원에 이렇게 예쁜 파라솔이 있어요. 운치가 있고, 이게 오늘 날씨가 조금 흐린데 너무 운치 있습니다. 자, 이 아이가 뭘까요? 이 아이가 우산나물이에요. 이렇게 우산처럼 이렇게 우산을 닮았다고 그래서 우산나물이에요. 신기하죠? 다른 아이들은 다 이파리가 위로 쭉쭉 뻗든지 옆으로 뻗든지 하는데 얘는 이렇게 밑으로 내렸어요. 이파리를. 그래서 꼭 우산 모양 같이 생겼어요. 이 아이도 월동이 잘 되고 또 우리나라 토종 식물이랍니다.